네, 주간문화관광입니다. 십일월 넷째 주 김해문화관광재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김해문화의 전당 소식인데요. 무려 이천육 년부터 시작한 김해문화의 전당의 대표 레퍼토리 프로그램 저녁의 음악회, 어, 백오십칠 번째 공연을 맞아서, 어, 현악 사중주단으로 이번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금호아트홀 상주 음악가로 선정된 아르테 콰르텟의 연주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칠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김해 문화의 전당 누리홀에서 전석 이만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팔 세 이상 관람이 가능하고요. 많은 관심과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론 서부문화센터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우한 클래식 시리즈 어린이 예술극장에서 여러분께 전하는 세 번째 이야기, 소리의 꿈은 어린 소나무. 소리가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성장하는 모습을 감성적 선율과 노래로 그 이야기를 전달합니다. 십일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후 두 시 김해 서부문화센터 한유홀에서 오 세 이상 관람 가능하고요. 전석 이만 원으로 여기에 김해 시민이면 삼십 퍼센트 할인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아이들 성장에 필요한 상상력과 이야기 전달력 등 도움이 많이 될 만한 그런 공연인 것 같습니다. 김해 시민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영상미디어센터 소식입니다. 음, 김해 시민기획단이 기획을 하고 각 커뮤니티 그룹이 직접 지브이를 진행하는 대한민국 유일무이 시민들이 만들어가는 영화제 김시네, 그 축제 화려한 막이 십일월 이십팔일 열립니다. 개막작 미술관 옆 동물원을 시작으로 이박 삼일간 영화제가 김해문화의 전당 그리고 씨지비 김해점에서 열립니다. 이번 영화에서는 아세안 특별 초청전 네 편을 포함해서 음, 한 삼십여 편 영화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십일월 마지막 주 김해문화관광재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주 주말은 조금 많이 바쁠 예정입니다. 제가 속, 속해 있는 팀이 또 이제 영화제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조금은 더 신경이 쓰이는데요. 그리고 우리 보이는 라디오에서도 십일월 들어서 영화제 기획단이죠. 시민기획단을 만나보고 있는데요. 며칠 안 남았습니다. 한 삼, 사일 남았네요. 제가 더 떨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김해 시민영화제 파이팅!